정도이면 좀 50만 원 정도?
돈을 더 많이.
한 달 자동차 살 수 있어.
에?
안녕하세요. 인도네시아 온 레오나입니다.
필리핀에서 온 지니.
몽골에서 온 하나입니다.
먼저는 필리핀? 한국에서 비교하면 물가는 어떻게?
한국에 비교하자면 더 많이 싼 것 같아요. 음식, 여행, 한국 사람들이 여행 많이 가잖아요, 필리핀으로. 그게 더 싼 이유로 많이 가는 것 같은데, 네, 일단 모든 게 엄청 싸고, 네, 좋습니다. 인도네시아도 마찬가지지 않아요?
아, 맞아요. 인도네시아도 10 times, 한국은 비싸요.
맞아요.
네, 그래서 여기서는 뭐 돈 많이 벌면 인도네시아에서 놀할 수 있어요.
네.
부자 될 수 있어요.
네.
왜냐면 돈 많이 벌잖아요, 거기서는. 몽골은
관광지인가?
한국 사람들이 몽골에 대해 잘 알고 계시나 봐요. 그 몽골에 요즘은 한국 관광객이 너무 많아졌고, 그리고 몽골 물가에 대해 말하면 한국과 비교해 보면 싼 편이라고 할 수 있는데, 근데 내 생각으로는 돈에 대한 기준이 있잖아. 그 기준으로 생각해 보면 그 싼 편이라고 할 수 있지만, 몽골 돈으로 몽골에 사는 사람의 경우 그 돈으로 생각하면 그렇게 싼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몽골에서는 그 돈 투그릭이라는 거 있거든요. 그걸 기준이고, 그걸로 생각해 보면 한국에서 1,000원 있잖아. 몽골에서는 2,000 투그릭 정도 들 거예요.
투그릭?
네, 그거 원이랑 똑같은 경우.
우리는 pesos. 인도네시아.
1000 루피아?
루피아?
루피아.
한국에서 1,000원이라면 우리 몽골의 1,000원은 2,000 투그릭 들 거고, 그러니까 그렇게 한국 돈이 거기로 이렇게 많아질 거잖아. 그러니까 좀 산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 근데 몽골 사람들의 편에서 생각해 보면 거기 물가가 그렇게 싸진 않아요.
필리핀에서는?
필리핀에서는 뭐 쇼핑몰 그런 데 가면 막 H&M 그런 clothing 브랜드 그런 게 있잖아요. 그런 거는 가격이 아무래도 똑같아요. 길거리 음식 그런 것들은 싼데 근데 또 비싼 곳 그런 데 가면 한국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. 근데 요즘 그게 물가가 아무래도 조금 더 비싸진 것 같아요. 그쵸? 필리핀에서는 엄청 많이 비싸졌어요.
그 비싼 브랜드라면 예를 들어서 스타벅스 거기 거기는 사람들이 안 가요.
네.
너무 비싸니까. 한국이랑 비슷한데.
아, 인도네시아에서는 비싼 거예요?
근데 인도네시아 비싼 거 생각하다고 생각해서.
근데 스타벅스에 거기 있기는 있죠.
많아요.
아, 그래?
있어요?
있어요.
아,
아니, 우리.
한국에서는 우리가 만약에 1시간 일했으면 한 8천 몇백 원 하잖아. 그쵸? 그게 한 거의 10,000원? 그래서 하루 한 8시간 일하면 거의 8만 원?
만 원은 얼마?
7만 원?
페소에?
그건 잘 모르겠어.
아,
근데 한 하루에 우리가 일하면 7만 원, 8만 원 정도잖아. 근데 필리핀에서는 하루에 이렇게 같은 시간 일하면 한 10,000원 정도?
기준이 우리나라에서는 항상 수도에 가면 거기 한국보다 높지 않은데 50만 원 정도?
수도, 어, 맞아, 맞아. 응.
한 달 자동차 살 수 있어요.
에?
근데 근데 그 신용으로 크레딧.
<laughs> 자동차 얼마예요?
아, 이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